안녕하세요, 루시TV 구독자 여러분, 루시지기입니다. 제가 지금 이 멘트를 세 번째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한 번도 NG라고 해야 되나? NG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쭉 한 번에 가는데 지금 요 멘트만 세 번째입니다. <laughs> 카메라를 제가 지금 항상 쓰던 카메라 말고 이제 영상 찍는 폰이 따로 있는데 그 폰 말고 다른 걸로 이제 하다가 보니까 이게 영상이 초점이 안 잡혀요. 그래서 항상 찍던 걸로 그냥 하자 해서 세 번째 찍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12월 첫째 주 금요일 예쁜 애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첫날이라 고군분투히 움직여서 예쁜 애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보시고 판단은 뭐 여러분들께서 하시면 되겠죠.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애들 보이죠? 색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평소 이제 제가 판매했던 마리아는 요런 성향이죠. 요런 성향, 그죠? 근데 지금 얘네들은 이렇게 보면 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이 보면 이게 희끄디끄디끄디 있는 거, 이건 약이에요, 약. 제가 살균제를 쳐가지고 이게 흰색 끄디끄디하게 보이는 거고, 평소와 제 평소에 올렸던 요런 애들보다 이렇게 보시면 백의 기운이 좀 더 강할 겁니다. 예뻐요. 그리고 엽성도 굉장히 환엽입니다. 이름도 환엽 마리아 금입니다. 예쁘죠? 얘는 제가 볼 때 키우면 효자 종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제가 1번부터 한번 쭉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환엽 마리아 금, 크기는 8cm, 가격은 40만원입니다. 일반적인 마리아는 이 정도 크기 되면 한 30만원 정도 가죠. 근데 얘는 품종 자체가 좀 좋습니다. 좋고 40만원을 줘도 아깝지 않을 품종이죠. 자, 이렇게 있고요. 2번 크기 한 7, 8 나오죠. 예쁩니다, 정말. 지금 뿌리가 제가 엊그저께 심어가지고 뿌리가 약간 완벽하게 활착이 안 됐습니다. 이렇게 약간 흔들리죠. 뿌리가 활착 딱 하고 나면 얘들은 이제 성장이 쭉쭉쭉쭉 이루어지겠죠. 1번, 2번 환엽 마리아금 40만원이고요. 3번은 1, 2번보다 조금 적습니다. 크기가. 그래서 가격이 조금 착합니다. 얘는 35만원입니다. 3번 환엽 마리아금 35만원입니다. 하얀색은 제가 약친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 한번 주면 싹 씻겨져 나갈 겁니다. 자, 4번 4번 크기 볼게요. 크기 5cm 조금 넘네요. 6cm 거의 됩니다. 얘는 30만원입니다. 4번 환엽마리아금 30만원이고요. 5번도 30만원입니다. 6번도 30만원이고요. 3개 동시에 보여드리면 6번이 4번, 5번보다는 조금 적죠. 근데 가격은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6번 보여드렸고요. 요 앞에 있는 애들은 찜하시면 안됩니다. 판매가 되었습니다. 요렇게 요 녹색 간판까지는 판매가 됐습니다. 이분들께 제가 양해를 구했어요. 이게 1번, 1번, 2번 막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분들께 말씀드려서 1, 2번은 우리 구독자님들께 좀 양보 한번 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좀 사이즈 작고 요런 애들로 해드렸습니다. 잘했죠? <laughs> 자, 7번 보여드릴게요. 7번. 자, 7번은 요 뒤에 있습니다. 7번 마리아 철화. 얘는 사이즈가, 자, 보시면 4cm 밖에 안 나오죠. 4cm, 그죠? 4cm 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이쪽에서부터 완전 옆에서부터 쭉 꼬여서 이렇게 넘어왔어요. 제가 봤을 때 얘는 가운데 조금만 더 있다가 가운데 이렇게 똑 찌르면 두 동강으로 딱 날 것 같습니다. 가격은 20만원입니다. 20만원. 7번 마리아금 20. 굉장히 잘 꼬여 있습니다. 따글따글하게 지금 엄청 단단해요. 7번 보여드렸고요. 8번. 8번은 25만원입니다. 크기는 5cm 살짝 넘는 6cm 가까이 됩니다. 근데 얘도 지금 보면 얼굴이 두 개죠. 여기 하나, 여기는 쌩얼, 여기는 철화. 근데 철화 엮임이 지금 땅속으로 막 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를 여기 딱 적심하면 쌩얼 하나, 철화 하나, 두 개가 나오겠죠. 8번 마리아 철화 쌩얼 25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7번, 8번 보여드렸습니다. 둘 다 품종은 굉장히 좋습니다. 보면 뿌리를 잘 내려서 물도 잘 먹고 있어요. 뗀뗀합니다. 아주 돌덩어리네, 돌덩어리 뿌리가. 내일 또 물 한번 줘야 되는데 물 먹고 나면 또 더 단단해지겠죠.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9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오늘 정신 못 차립니다, 루시지기 지금. 자, 9번 마리아 복룡금이고요. 크기는 9cm입니다. 제가 아까 앞에 보여드렸던 환엽 마리아 금보다는 확실히 색깔이 틀리죠. 다릅니다. 제가 다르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근데 얘는 크기는 아까 걔네들보다 더 길죠. 근데 엽성은 걔네들보다 좁아요. 얘도 되게 잘생겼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9번 마리아 복룡금. 얘는 제가 지금 한 35만원 정도 받아야 정석인데 제가 지금까지 키워온 것도 있고 했는데 제가 지금까지 키워온 공은 빼겠습니다. 그래서 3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엽 마리아금 30만원이고요. 자, 10번 같은 품종입니다. 크기가 조금 더 크네요, 얘가. 아니 근데 사실 요 잎이 워낙 길어서 그래요 지금. 근데 좀 비교를 해도 조금 더 크긴 크네요. 얘 지금 뿌리가 나와서 이제 물 먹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10번 마리아 복륜금 30만원입니다. 자, 11번 똑같은 품종이고요. 얘도 한 9cm 조금 넘네요. 얘도 보면은 지금 복륜이 가장 이게 예쁘게 잘 들어있죠, 이렇게. 얘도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자, 12번 크기 얘도 한 90 이렇게 나오죠. 복륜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색깔이 나오는지 참 신기합니다. 12번 마리아 복륜금 30만원입니다. 이렇게 4개. 9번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고요. 자, 10번 예쁩니다. 금 잘 들어갔어요. 자, 11번 예쁘죠? 이렇게 엽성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12번 이 정도면은 30만원, 뭐 훌륭한 가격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4개 보여드릴게요. 쭉 이렇게 4개 보여드렸습니다. 13번부터 17번까지는 조명이, 여기는 지금 조명이 조금 어두워요. 지금 등이 여기 한 개 더 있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 등을 안 달아 가지고 조금 어두운데 감안을 하시고 좀 보셨으면 합니다. 13번 라온 마리아 금입니다. 얘는 라온 마리아 금, 크기가 11, 12 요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보시면 11, 12 정도 나오죠. 라온 마리아 금 예쁩니다. 13번. 얘는 지금 보면 뿌리도 굉장히 잘 내려져 있어요. 그래서 금방 폭풍 성장할 것으로 보이고요. 조금 더 크면은 여기 단 한번 쳐도 됩니다. 라온 마리아 금 13번 가격은 35만원입니다. 크기 작지 않아요. 커요. 꽤 큽니다. 꽤 커. 이만큼. 이렇게 엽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14번 라온 마리아 금, 얘는 30만원입니다.
이렇게 크기는 9cm 나오네요. 9cm. 이렇게 지금 보면은 영상으로 보면 7쪽은 넘죠. 아니에요. 근데 이게 뭐래도 원근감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보면 9cm 나옵니다. 자를 밑으로 밀어 놓으면. 자, 이렇게 라운마리아금 30만원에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는 마리아금인데요. 얘도 지금 한 8, 9 이 정도 나오죠. 마리아금, 얘도 복륜 굉장히 좋네요. 엽성 뿌리도 튼튼하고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흔들어도 꽉 그냥 박혀 있습니다. 마리아금 30만원입니다. 16번 마리아금, 얘도 크기는 한 9cm 나옵니다. 9, 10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 복륜 잘 들어 있습니다. 얘는 지금 이렇게 딱 커팅할 사이즈입니다. 지금 이렇게 16번 있고요. 30만원입니다. 16번도. 자, 17번 라온마리아 금인데 크기는 한 9, 10, 9cm, 10cm 정도 나옵니다. 근데 얘 지금 안에 엽성이 쌍두로 가는 건지 철화로 가는 건지 잎이 하여튼 로젯이 안에 성장점이 살짝 뒤틀려 있는데 조금 더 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얘도 지금 바로 적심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17번 라온마리아 금, 예, 가격이 35만원입니다. 17번하고 13번은 5만원 더 비싼데 크기가 좀 더 틀려요. 더 큽니다. 단도 더 높고, 그래서 가격 차가 조금 있습니다. 자, 18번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크기는 8cm 정도 나오네요. 8cm 정도 나오고요. 반듯하게 잘 크고 있네요. 이렇게 지금 물을 제가 조금 굶겨 놨는데 그래서 물이 조금 고픈 것 같아요. 내일 물 한번 주면 또 쑥쑥 자랄 것 같습니다. 18번 마리아금 30만원이고요. 자, 19번 마리아금, 얘도 지금 보시면 예쁘죠? 반듯하고 요 잎이 제가 다 가리니까 얘가 찐따가 돼버리네. 그죠? <laughs> 요 밑에 잎장에 하나 있습니다. 자, 19번 마리아금도 30만원입니다. 자, 20번 마리아 복륜금, 얘는 크기가 한 10, 11 이 정도 나오네요. 좀 큽니다. 이렇게 보면 틀리죠? 얘는 그래서 35만원입니다. 35만원이고요. 지금 얘도 뭐 바로 커팅 가능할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딱 여기죠. 여기 포인트 자국, 여기 꾹 찌르면 이 부분만 똑 떨어져 나옵니다. 그러면 뭐 이제 봄 되면 자구가 쑥쑥쑥쑥, 이제 봄 되면 뭐 나오는 게 아니라 봄 되면 자구를 떼어내겠죠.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오늘 20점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보여드렸고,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녀석 예쁘죠? 지금 저희 집에 하나밖에 없는데 번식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밭에 있던 애였는데 아무도한테 안 뺏기려고 제가 밭 한가운데 손도 안 닿는 곳에 제가 심어놨다가 오늘 뽑았습니다. 뽑아서 이렇게 지금 화분에 심었는데 너무 예쁩니다. 이게 안쪽은 이게 좀 연한 녹색을 띠면서 금이 나오고 점점점 성장하면서 이렇게 밑으로 빠지면서 하얗게 이렇게 색깔을 냅니다. 자, 지금 이렇게 뭐 보면 엘리자베스도 잘 크고 있고, 지금 뭐 바깥에 추운지 더운지 어떤지도 모르고 이 녀석들은 그냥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요 마리아 금 A 요 녀석들 여기 달려있던 애들 다 띄었습니다. 여기도 지금 다 요 떼는 자국 보이시죠? 다 뗐어요. 한 7개, 6개, 7개 정도 떼낸 것 같습니다. 떼내고 또 다른 데도 이제 적심했던 애들, 적심했던 요 중투금도 싹 날려버렸습니다. 이게 마리아 다 오늘 저 열일했습니다. 열일. 이게 머리 많이, 많이 쳤어요. 이제 확장해서 가면 자리가 많기 때문에 뭐 맘 놓고 적심하고 맘 놓고 자구 빼내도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슬슬 준비하기 위해서 커팅 무진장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면 사실 예전에는 이렇게 뭐 시설이 잘 좀 미비하고 그러면 커팅은 거의 봄에 했거든요. 봄에 해서 이제 좀 계절 좋을 때 자구를 빼내고 이렇게 했는데, 시설이 잘 되어 있으면 물 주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첫째. 두 번째, 적심을 뭐 추워서 못한다, 뭐 더워서 그런 필요 없고, 시설만 잘 되어 있으면 365일 언제든 커팅 하셔도 되고, 물도 언제든 주시고 나서 빨리빨리만 말려 주시면 전혀 문제 안 됩니다. 여기도 보면 뭐 이렇게 지금 제가 약을 좀 쳤습니다. 이렇게 살균제를. 지금 제가 서두에 앞부분에 말씀드린 대로 겨울철에는 이게 다 꽁꽁 싸매고 있어요. 이게 지금도 저도 지금 이제 날씨가 좀 추워서 지금 다 덮어놓은 상태인데, 그리고 이제 해가 뜨면 이제 다 또 개방을 하죠. 환기를 싹 시키고. 겨울철에는 깍지하고 진짜 그 균하고의 그 전쟁을 선포를 하셔야 합니다. 무진장 많아요. 주기적으로 약을 치시고 물 주실 때 약을 조금씩 섞어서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깍지도 안 달라붙고 균도 좀 증식을 안 하겠죠. 이렇게 자구가 나오면 이렇게 자구가 쭉 뽕뽕뽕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얘네들이 엄청 잎이 여려요. 아기들이라. 그럼 여기에 이 깍지들이 달라붙어 가지고 환장을 하고 달라붙어 있어요. 그럼 딱 보면은 아, 얘 왜 이렇게 안 크지? 라는 느낌을 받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딱 떼보면 여지없이 깍지 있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깍지약 아끼지 마시고 설명서대로 희석 잘 하셔가지고 주기적으로 좀 쳐주시는 걸, 살포하는 걸 <laughs> 살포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12월 첫째 주 금요일, 이제 첫 번째 주말인데 제가 이게 저희 키핑장도 이제 이걸 좀 인원 통제를 좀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에, 지금 깊은 고민에 빠져 있어요. 지금 코로나가 5,000명을 넘었죠. 그리고 또 신종 또 하나 또 뭐 바이러스 또 걔 이름이 뭐였죠? 처음에 누라고 진다고 했었는데 이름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걔도 지금 국내에 들어왔죠. 5명. 또 해필 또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경기도랍니다. 지금 저는 2차까지 다, 저희 키핑장에 오시는 분들은 다 2차까지 접종을 완료하셨는데, 이번에 돌연변이 그 바이러스 걸리신 분도 보니까 2차까지는 마치셨더라고요. 근데 걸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인원을 좀 어떻게 좀 해야 되나, 아니면 시간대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마스크 정말 잘 하시고요. 지금 어떻게 어떻게 근근히 우리 소상공인 장사하시는 분들 근근히 근근히 지금 진짜 힘겹게 힘겹게 버티시다가 지금 요 근래 with 코로나 선언하면서 조금 나아진 것 같은데, 지금 또 이번 주 내로 또 뭐 새로운 통제 지침을 또 만든다고 하는데 걱정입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똘똘 뭉쳐갖고 우리가 이겨내야 합니다. 이겨내야 해. 자, 힘내시고요. 즐거운 주말 맞이하십시오. 루시지기가 정말 부탁드립니다. 마스크 잘 하시고요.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